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오늘은 미니어쳐 처음 시작하는 분들을 위한 그런 거 한번 해볼 건데요. 소개 같은 거. 일단은 제일 기본 되는 게 점토잖아요. 저는 천점 쓰고 있고요. 더 전문적인 점토는 미사사나 그런 데 가면 인터넷인데 그런 미니를 사랑하는 사람들 거기 들어가면 되게 점토랑 그런 거 되게 많고 작품 토핑? 저는 일단 그런 데를 안 사고 그냥 천점, 마트에서 살 수 있는 천점이랑 토핑, 선 있는 토핑 만들 때 잘 붙는 게 좋아가지고 라이트 클레이랑 아이클레이 쓰고 있는데 이거는 홈플러스에서 4,900원에 5색 샀고요. 근데 다이소는 좀 작은 통인데 8색에 3,000원에 팔고 있고요. 그리고 착풀. 물 뿌려도 되는데 착풀이 되게 잘 붙어요. 이게 레진 대신에 사용하는 거고 레진 있으면 레진도 필요하긴 하죠. 그리고 핀셋, 이거 토핑 집을 때 필요하고요. 그리고 되게 유용하게 사용돼요. 이거 다이소에 1,000원 주고 샀고요. 그리고 토핑 함들이 필요하죠. 토핑 담을. 이거는 약통이고 1,000원, 다이소에서 1,000원, 이거 다이소에서 2개에 1,000원, 그리고 이거 다이소에서 2개에 1,000원입니다. 그리고 바니쉬 같은 게 필요한데 니스나 이 푸딩 같은 거 할 때는 그런 거 발라줘야지 윤기가 나서 더 푸딩 같아 보이잖아요. 그리고 이건 수명 매니큐어인데 이거 에뛰드하우스에서 2,000원 주고 샀고 니스 써도 되고 바니쉬 써도 됩니다. 그리고 휘핑이 필요한데요. 휘핑은 목공풀, 천점물 섞어서 하는 건데 나중에 시간 되면 이거 다 쓰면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글라스 데코 같은 코디펜 그런 거, 시럽 같은 거 할 때 필요하고요. 물감이 되게 좋아요. 사인펜도 해도 되는데 사인펜은 좀 색이 달아요. 아니 번져야 되나? 색이 변질한다 그러나? 어쨌든 그렇게 돼요. 이거 파스텔 필요하고, 그리고 파스텔 트라풋, 도구, 밀대 꼭 필요하거든요. 밀대 없어도 되긴 하는데 그래도 손으로 미는 것보다 낫죠. 공용풀, 물, 이 정도로 일단 도구는 됐고, 그리고 생모래 튀김가루 그런 거 할 때 필요해요. 이거 11색 이고요. 그리고 이거 그릇, 이거 요구르트 뒷병 잘라서 만든 거고, 계란 그 뚜껑 그거 해서 만든 거, 이거 다이소에서 산 거고요. 그리고 또, 아, 맞다. 도마세트 철판이나 그런 거 깔고 할 거 필요해요. 칼집이 아무래도 책상에 놔다 보니까 없어도 되긴 한데, 그리고 다이 같은 거 할 때는 지퍼백도 필요하고, 지퍼백도 그 짤주머니로 사용되기도 합니다. <coughs> 이상으로 필요한 건 대충 된 것 같은데요. 이상으로 그 필요한 거 소개를 마치겠습니다.